임마누엘 천일작정 가정교구 359회 8월 22일 목요일 찬송 484장 내 마음의 주여 소망되소서.
다 팬티야 지금은.
거룩한 변화를 추구하라. 고린도 후서 3장 1절로 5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아멘. 임마누엘 천일작정 가정교구 359회 거룩한 변화를 추구하라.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박해로 뿔뿔이 흩어진 성도들은 새 삶의 터전에서도 믿음의 교제를 가졌고 이런 모임이 자연스럽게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목회자 수에 비해 많아진 지역 교회들을 위해 순회 설교자와 전도자를 파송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거짓 교사의 개입과 횡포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단에 속한 거짓 교사들이 마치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받은 정식 목회자인 것처럼 연기하며 거짓 교훈을 전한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의 순수함을 이용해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교회마다 순회 설교자에 대한 의심이 생겨났고 예루살렘 교회는 이 문제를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순회 설교자들에게 추천서를 써주어 공적 신분을 인정받도록 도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거짓 교사들이 추천서까지 모방해 사용하는 바람에 그마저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혼란에서 사도 바울도 예외일 수 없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 중 바울의 신분을 문제 삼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증명하기 위해 공적 추천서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신분을 증명할 강력한 증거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에 변화된 성도들이었습니다. 추천서는 얼마든지 위조할 수 있지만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성도들의 삶은 결코 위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거듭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보내주신 바울과의 만남을 통해서였습니다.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알 수 있듯이 거듭난 성도라는 열매가 바울이 누구인지를 증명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의 만남을 통해 변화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불렀는데, 이는 바울이 주님의 사도임을 입증하는 가장 강력한 추천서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성도의 변화된 삶에는 복음을 변호하는 힘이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변화를 통해 복음을 변호했던 것처럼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거룩한 변화를 향해 한 걸음씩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룩한 변화를 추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바쁜 일상을 필개 삼아 거룩한 변화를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변화된 삶이 돌봄을 변호하고 주님을 증언하는 강력한 통로임을 기억하고 믿음의 성숙과 성장을 이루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